안녕하세요. 하이난정입니다. 오늘은 77회차 소제목, 오늘 승부수가 필요한가? 마지막 승부는 언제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하게 되면 언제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년 3년 가까이 이거 게임을 하면서 직접 다녀보면서 지금 이래 생각해보면 승부수를 잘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이래 요번에 갔다 와서 느낀 점이 승부는 봐야 된다, 이런 쪽으로 결론이 났어요. 왜냐하면은 그동안 한 1년이라는 세월을 배팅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는데, 배팅에 대해서 78회차, 79회차에 나올 거예요. 79회차 내가 공부를 준비를 해놨는데, 배팅은 어떻다? 확률과 전혀 관계없다. 내가 배팅을 예를 들어서 5, 10, 20을 갔을 때나 5에 10을 갔을 때나 내가 먹고 졌을 때 이렇게 가는 거죠. 5를 졌을 때 10을 가고, 졌을 때 이렇게 가고, 거꾸로 5를 가서 이겼을 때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엎쳐가지고 5를 5개 갔는데 먹었으면은 10개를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졌을 때 하는 경우고, 그 다음에 뭐 5, 10, 5, 10, 5에 2개 지면은 10을 가서 복구를 한다든지, 다 지면 여기에 20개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또 10개를 반을 가고, 이 전체에서 30개니까 요거에 반을 가서 5단계로 한다든지, 뭐 배팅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확률은 어떻다? 똑같다는 겁니다. 똑같아요. 확률로서 배팅으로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다. 그래서 왜 그러냐? 아니, 많이 갔을 때 먹으면 이익이고, 많이 갔을 때 지면은 그만큼 리스크가, 데미지가 상하니까 확률이 없다는 거죠. 패가 어떻게 떨어지느냐에 따라 틀리는 거예요. 패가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요번에 이 먹는 거 노란 걸 할게요. 요번에 이겼어요. 요번에 졌어. 자, 요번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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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달아 4번 먹었어. 자, 이런 패가 나왔다 합시다. 예를 들어서 패에서 내가 딜러하고 승부를 봤을 때 노란 게 이긴 겁니다. 이기고 2번 지고 4번 이겼어요. 이럴 때는 연달아 이겼을 때는 내가 5개 5, 10이 났죠. 5에서 먹었을 때 돈을 엎쳐서 가는 작전이 낫다는 겁니다. 이게 예를 들면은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겼을 때는 문제죠. 이런 경우 생길 때 하나 먹고 4개 연달아 졌어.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거 5 가고 지면은 10개 가고, 지면은 20개 가고, 예를 들면 지면은 40개 가고, 이거 다 나가 떨어지는 거죠. 이게 4단계가 엄청나죠. 데미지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이 방식에 이 조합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 나오는 그 조합에 따라서 순열이라 합시다. 이 순서의 열로 봤을 때, 이 순열로 봤을 때 이게 어떤 배팅이 더 유리한지 나온다 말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떤 배팅이 유리한지 모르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하는 사람들은 기본 배팅을 하라. 기본 배팅으로 하는 거는 똑같이 기본 배팅에서 이기면은 어떻다? 이건 어떤 배팅의 이런 게 리스크 같은 게 없죠, 크게. 그러나 패가 잘 나오면은 어느 정도 따고, 패가 안 나오면 지지만은, 이거는 패하고 관계없이 연달아 이런 거 한번 걸리면은 크게 당하는 거죠. 반대로 연달아 내가 이렇게 먹으면은 아까 같이 1,000원 가서 이기면은 또 없고 또 없고, 만약에 5번 연달아 나온다 생각했을 때는 계속 엎으면은 뭐 엄청 먹죠. 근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배팅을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승부를 거는 거는 좋다. 승부를 거는 건 좋은데, 옛날에 제가 방송했으면 랜덤으로 하는 배팅은 절대 안 된다 했는데 실제로 똑같은 거예요. 해보면은 단지 랜덤으로 하는 거, 자, 10개를 가다가 오늘 뭐 본전도 안 되고 딱 갔어요. 블랙잭이 나왔어. 한 번에 복구할 수 있죠. 근데 이게 딱 많이 가면 꼭 surrender가 나와요. surrender 확률이 더 많아, 블랙잭 확률보다. 또 이렇게 져. 또 열받아가 있는 돈 다 갔어. 또 블랙잭이 아니고 또 surrender가 나와. 이게 에이씨 surrender 이번에 아까워서 안 돼. 받아. 또 넘어갔어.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이야기하는 거예요. 랜덤으로 하는 거는 조금 자기 제어를 하고 분석력 있게 자기가 자신을 제어할 수 있으면은 랜덤으로 해도 되지만은, 근데 그게 안 되는 사람이 그걸 하기, 이거부터 가르쳐 놓으면은 한 방에 훅 갑니다. 한 방에 훅 간다. 이런 뜻으로 제가 방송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승부수가 필요한가? 필요하다. 그럼 언제 할 것이냐? 예를 들면은 이런 경우도 게임을 하다 보면 촉이 생겨요. 게임을 쫙 갔는데 낮은 숫자가 쫙 나왔어. 6명이 하는데 거의 그림이 없어. 그럼 그 다음 판에 내가 처음에 앉았는데 그 다음에는 내가 그림 깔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 K 한 장만 깔려도 내 앞에 K 다음에 꼭 K가 깔렸다고 그 다음 K가 떨어지는 게 아니죠. 꼭 그럴 때는 뭐 4가 떨어지고 운이 나쁠 때는 그래요. 근데 K가 한 장이 깔리면 일단은 50% 확률은 50% 먹고 가니까. 이럴 때 내가 앞에 앉아가지고 참 요번에 계속 지루하다 말이야. 게임이 500 500, 예를 들어서 500씩 가는 기본 베팅을 했을 때, 기본 베팅을 하다가 단지 앞에 승부수를 걸 때는 딴 금액으로 승부를 하라. 결론은 그거예요. 진 금액으로 졌을 때는 승부를 걸지 말고, 졌을 때 승부 거는 위험합니다. 그거 한 번 더 딱 해가 승부 걸어 지면 그냥 올인이에요. 올인 근처에까지 가지 않고 버티다 보면 언젠가 기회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올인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을 경우에는 승부를 걸지 마라. 승부 시기는. 그럼 승부 시기는 언제냐? 내가 돈을 따고 있을 때 너무 지루하고 아까 같이 그런 페이스가 와고 내가 그림이 어느 정도 나왔다 생각됐을 때 500원씩 가다가 내가 한 3,000원 땄어. 그럼 요건 3,000원 한번 질러보는 거야. 가지것. 예. 여기서 뭐 스플릿이 나온다, 아니 뭐 더블이 나온다, 블랙잭이 나온다 하면은 대박이고, 만약에 뭐 스플릿 이럴 때 3개 나와가 4개 나와가 지면은 엄청 데미지가 있겠죠. 근데 그렇게 뭐 리스크 없는 장사, 돈 버는 장사가 어디 있어요? 예를 들면 다 리스크는 있죠, 모든 게. 그래서 이런 때 한번 승부를 걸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래야 지루하지 않고, 내가 오늘 뭐 한 5,000원 따야 되는데 5,000원 안 따지는 거야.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7일 동안 그렇더라고요. 7일 동안. 예. 그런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수월하지 않다는 뜻이야. 수월하지 확률이, 내가 패가 어느 정도 들어와야 된다. 기본적으로 그럼 패가 운칠기사면 운이 70%인데 30%도 안 들어오는 거야. 운이 한 20%밖에 안 들어와. 그러니까 기술 점수 3점 해도 본전이죠. 그죠? 본전해가 온 거예요. 예를 들면. 본전을 했을 때는 70점 운에서 20점밖에 안 돼. 패가 안 들어오는 거야. 희한하게 구를 갈라가지고 세 구찌로 3핸드로 탁 해가지고 더블 가서 한번 먹으면 확 살아나는데 뒤에서 12에 6인데 말이야. 떡 받아가지고 딜러가 그냥 18인가 해가 져버렸네. 아우, 막 성질 나죠. 참아야 되는데 그게 내가 진짜 아주 절실할 때 그러면은 참 속상하고, 막 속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보면은 블랙잭에서 앉아서 보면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할 때가 블랙잭이 제일 많아요. 바카라 같은 건 뭐 싸울 일이 없잖아. 블랙잭은 그저 내가 잘해도 그냥 요도 먹고 어떤 데는 못해도 요도 먹고 말이야. 내가 뭐 16에 7 실제로 받아야 되는 건데 받아가지고 지한테 영향이 있어도 요것도 먹고, 내가 먹고 지가 못 먹으면 성질내고, 그러면 계속 꼬나보고 있고 말이지. 뭐 게임하면서 거기 신경 쓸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 그래서 승부는 한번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일본 애들은 이런 경우 있대. 일본 애들이 내 서울 그러니까 세븐럭 카지노에서 게임하는 우리 미스터 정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사장님 오늘 내가 뭐 한 200만 원 땄는데 일본 애가 옆에 딱 있는데 있죠. 한 100만 원씩 가더래요. 100만 원씩 딱 가다가 갑자기 딜러가 버스트가 딱 되니까 500만 원 거절하는 겁니다. 500만 원. 돈이 얼마큼 있는 친구인지 모르는데. 그래가지고 500만 원 딱 가서 버스트 되니까 딱 먹더래요. 아, 뭐 그거 연달아 두 번 버스트 될 수가 있죠. 세 번 아니라 다섯 번 더 나옵니다, 버스트가. 그러면은 뭐 똑같은 거야, 확률은. 그걸 가지고 지는 그 먹는 거 보고 눈이 휙 뒤집어지는 거야. 그래서 지가 한번 따라 했는지 따라 해가지고 이제 한번 작살이 한번 났죠. 시체말로 작살 나가지고 뭐 아주 괴로운 지금 상황인데, 자, 뭐 하여튼 뭐 어떤 내용으로 졌는지는 모르지만은 틀림없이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욕심 피우면 안 되는 거예요. 승부를 걸 때도 내가 딴 금액에 뭐 한 반을 건다든지, 내가 지금 10,000원을 따고 있어. 가지고 승부를 한 걸자. 오늘 15,000원 따고 왔네. 10,000원에서 땄는데 5,000원 따 승부 걸어서 따면은 일어난다. 일대 승부 안 거는 겁니다. 딴 금액으로. 너무 지루해. 오늘 2,000원, 오전 내내 하니까 3,000원 밖에 못 땄어. 자, 승부 걸어 3,000원. 걸어가지고 먹으면 6,000원 따고 일어나고, 지면은 오늘 더 이상 안 되겠다. 본전하고 일어나자. 이렇게 승부를 걸 필요성이 있다 이거죠. 자, 언제 내가 돈을 따고 있을 때 딴 금액으로 하되, 무턱대고 그냥 기분을 요번에 좀 잘 들어오겠다 하고 따블 치는 건 하면 안 된다 이게. 승부 거는 거는 아까 같이 그림 낮은 숫자가 와가지고 높은 숫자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 물론 그것도 뭐 예측이지만은 뭐 확률에 근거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딜러가 버스트 되고 난 뒤에 버스트 계속 먹다가 버스트가 돼요. 그럼 그 버스트가 두 번 되죠. 두 번 되면은 세 번에서 끝날 것 같죠. 어떤 데는 다섯, 여섯 번도 될 때 있어요. 그때 한번 먹어야 되는데 그걸 알면은 배팅을 올리죠. 그러면 한 번 버스트 될 때 두 번째 한번 버스트 되게 해서 간다든지, 예를 들면은 그거는 확률하고는 관계는 없는데 뭐 그런 식으로 한다든지. 예. 그래서 그런 기회가 오면은 한 게임에 한두 번 정도의 승부수는 꼭 필요하다. 여러분도 그 승부를 걸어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승부의 거는 금액은 내가 땄을 때, 그 땄는 금액에 뭐 50%를 간다든지, 풀로 간다든지, 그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운영의 묘가 필요하다. 안 그러면 너무 지루하죠, 게임이. 이 승부가 안 날 때는 내가 지든지 이기든지 한번 배팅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또 어떤 경우 봤는데, 한국 친구들이 3명이 앉아가 이틀을 내가 봤는데, 저는 500불씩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보니까 뭐 보통 뭐 5,000불, 한 친구는 뭐 한 7,000불, 친 친구는 3,000불, 3명이 앉았어요. 이 친구는 계속 지고 있고 마지막 친구가 계속 쌓이더라고. 이 친구는 계속 패가 잘 들어와. 2, 7 뭐 이렇게 들어가지고 갈라서 또 먹고 하니까 이게 두 개 갈라서 먹고 하니까 돈이 막 1,000불짜리가 이렇게 쌓이는 거야, 이 친구는. 그리고 이 친구는 하나는 떨어졌고. 그래가지고 그날도 보니까 이 친구는 따고 이 친구는 둘이는 졌어. 근데 그 다음날 또 옆에 또 갤럭시에서 이야기해요. 또 이제 한 친구는 안 보이고 둘이가 앉았는데, 둘이서 이 친구하고 둘이 했는데 딱 옆에서 저 보니까 우리 쪽에 있는 관리자 그래. 얘들이 한 20분 하고 일어나 갔어. 근데 내보고 그래. 내가 이제 한국말, 한국 사람인지 아니까 저 친구도 지금 5만 원 따가지고 왔다고. 금방. 한 20분도 안 됐어. 아, 그랬냐고. 그러면서 싹 웃으면서 가더라. 저한테 인사 쓱 하면서 가더라고. 그래서 내 속으로, 아, 저 잘하는 거다. 딱 승부를 건 거야. 딱 내가 봤을 때 한 10판 정도의 승부를 딱 걸고 일어나니까 5만 원 따고 갔어. 아, 근데 그 다음에 와서 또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승부를 걸 때 아까 같이 그런 조건에서 승부를 거는 거하고 또 욕심 사납게 따가지고 또 그 다음날 와서 1,000만 원, 2천만 원 이런 경우가 허다해요. 그래서 자기가 땄을 때 수익을 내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배짱. 그게 배짱이에요. 어떻게 생각하면은. 내가 졌을 때 그냥 카지노에 한번 해보자고 덤벼드는 그건 배짱이 아니고 무모한 짓이죠. 그래서 이거를 상당히 명심을 하고 승부는 필요하다. 승부의 시기는 언제? 아까 같이 너무 지루하고 게임이 안 풀리고 이제 내한테 페이스가 잠깐 온다는 그 초기 올 때가 있어요. 초기 왔을 때 승부를 500불씩 가다가 1000불로 올린다든지, 안 그러면 한 타임에 그냥 3000불 탁 한번 간다든지 5000불을 간다든지, 그러니까 승부를 한번 본다는 거예요. 뭐 승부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뭐 팔자 고치는 승부는 아니지만은, 그러면 승부를 봤을 때는 딱 또 조심해야 될 게, 한 번 승부를 봤으면 그거 다시 원칙으로 돌아가야지 또 욕심 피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바카라가 그렇잖아. 5,000불에서 딱 가서 또 먹었어. 또 10,000불. 아, 요번엔 무조건 뭐 줄이 나와. 요번에 틀림없이 나오겠다가 딱 갔는데 져버렸어. 그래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떤 노름이든 어떤 도박이든 어떤 뭐 카지노 게임이든 마찬가지겠지만은 욕심이 강하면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게 만들어놨다. 아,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승부는 한번 필요하다. 언제 다시 말하면은 언제 그 기회가 와서 초기 왔을 때 하되 내 땅 금액으로 한번 승부를 걸자. 이것으로 오늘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